경기스포츠클럽빌리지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허리껴치기와 허리 돌리기라는 허리 기술에 대해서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비슷한 형태로 진행이 되긴 하는데 어, 조금 손을 잡는 위치가 조금 다르긴 하지만 좀 비슷한 유형의 기술이기 때문에 기술 두 가지를 같이 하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려운 점은 없을 것 같아서 자, 오늘 시간에는 한번 같이 이 두 기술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허리껴치기를 먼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또 같이 도와주신 분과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술을 걸 때, 자, 어, 손을 이제 허리를 감싸서 이제 기술을 들어갈 건데요. 자, 일단 손 동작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에 이제 알려주었던 어, 공격자는 이제 밑에를 잡아주시면 되고요. 받아주시는 분은 이제 위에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발이 발은 이제 저, 저번 업어치기와 동일하게 들어가게 되고요. 자, 손 동작이 바뀌게 되는데, 자, 첫 번째로 자, 다리 들어가면서 손을 기울이기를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 중심이 조금 앞으로 오게끔 만들어 주신 다음에요. 자, 두 번째는 이제 뒷다리가 들어가면서 손을 이제 상대방 허리로 감싸줄 겁니다. 자, 둘. 자, 그 다음에 셋 하면 여기서 허리를 조금 더 깊숙이 넣어주시면서 허리로 상대방을 예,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크게 다른 동작은 없고, 자, 주의할 점이 있다면 손을 이제 상대방 허리를 바짝 감싸 안아 주셔야 합니다. 자, 그 부분을 조금 고려하면서 한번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껴치기 할 때는 최대한 상대방을 이제 붙여주셔야 하는데, 첫 번째 왼손을 위로 들어주실 때 바짝 당겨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허리를 바짝 밀착시켜서 최대한 상대를 안아주신 다음에 이제 무릎과 허리를 사용해서 상대방을 들어주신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허리로 들어가는 손 동작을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이 들어갈 때 저렇게 깊숙이 들어가서 해주시면 좋고요. 가끔 보다 보면 이렇게 띠에다가 손을 잡는 분들이 계시는데 허리에 바짝 손을 깊숙이 넣어서 상대방과 밀착이 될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렇게 띠를 잡는 것보다는 바짝 허리를 감싸 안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허리 돌리기라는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허리 껴치기와 거의 비슷한 예, 이제 기술을 하게 되는데, 자, 이번에는 등 쪽에 이제 손을 잡아주시고, 자, 상대방 목도 같이 당겨와 주시면서 기술을 들어가게 됩니다. 등을 잡을 때 이제 틀어 잡는다라고 표현을 많이 합니다. 자, 손을 잡아주실 때 저 오른손이 저렇게 어, 손목을 이렇게 뉘어, 뉘지 말고 세워주시면 조금 더 상대방을 당길 때 조금 더 이제 잘 당겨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을 저렇게 세워주셔서 기술을 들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대방 목을 잘 당겨오는 것이 이제 중요 포인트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매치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치기를 해주실 때도 최대한 상대방이랑 붙여서 이 왼손, 소매 잡은 손과 허리 잡은 손을 같이 이제 휘둘러 주시면서 기술을 들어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뒤로 스텝을 사용해서 이제 업어치기 하듯이 허리껴치기도 동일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허리 돌리기 이제 기술도 한번 같이 맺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을 잘 틀어 잡아 주신 후에 이제 목을 잘 잡, 잡아 당겨 와서 상대방과 최대한 밀착할 수 있게 해주시고, 다리도 같이 낮춰주셔서 허리 껴치기 맺힐 때와 비슷하게 같이 맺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에도 스텝을 같이 사용해서 상대방이 이제 밀고 오거나 내가 상대방을 당기면서 기술을 들어가 주셔서 맺히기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엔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느 정도 숙달이 되었을 경우는 조금 더 빠르게 빠르게 이제 걷는 것부터 시작해서 맺히는 동작까지 같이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요 각도와 또 다른 각도로 한번 맺히는 모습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술을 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다면 뭐 이제 상체 동작도 주의해 주셔야 하지만 이제 하체 다리를 잘 짚어주시고 자세를 잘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안전하게 중심을 잘 잡고 기술을 맺어줄 수 있습니다. 기술을 거는 시전자가 자세가 불안하거나 또 엉성하게 맺힐 경우에는 이제 받아주는 사람들께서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술을 거시는 분들께서 자세를 잘 잡고 잘 맺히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허리 껴치기와 허리 돌리기라는 기술을 배워봤습니다. 이 두 기술 다 이제 허리 기술에 속하는 기술이고요. 어, 허리 껴치기 했을 때 이제 상대방을 최대한 바짝 붙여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가끔 하시다 보면은 꼭 이제 하실 때 띠를 많이 잡고 이제 기술을 들어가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띠를 잡는 것보다는 상대방 옆구리를 최대한 껴서 바짝 안아주시는 것이 상대방과 최대한 밀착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니까 어, 최대한 잡아주시는 것이 좋고요. 띠를 잡고 있는 경우에는 이제 어, 유도의 룰 규칙상 이제 삼 초 이상 잡고 있게 되면 벌칙이라는 페널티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띠를 잡는 것보다는 상대방의 허리를 바짝 안아서 기술을 들어가는 것을 조금 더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에 허리 돌리기라는 동작도 자, 위에를 잡았을 때 같이 이제 손목을 틀어서 당겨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이제 영상을 하면서 계속 이제 주중간에 어, 이런 부분은 조심해야 되고 저런 부분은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지만 어, 한 번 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더 주의를 이제 깊게 보셔서 어, 그런 부분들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맺히는 동작까지 같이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걸어서 이제 움직이면서 맺히는 동작에서는 일부러 천천히 제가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빠르게 하다 보면은 어, 영상 자체를 그냥 슬로우 모션으로 보는 것보다는 부분적으로 이제 기술을 했을 때 이렇게 들어가서 상대방을 맺혀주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잘 보시면서 처음에는 빨리 하는 것보다 그 다음에 힘을 막 쓰는 것보다는 천천히 해주시면서 정확한 자세로 이제 힘을 최대한 빼서 기술을 들어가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 또 빠르게 하는 것보단 천천히 해서 안전하게 할 수 있게 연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